잘 지내셨습니까? 날씨도 참 좋은데 그죠? 예, 별일 없이 무탈했기를 바랍니다. 혹시 지난 주간 돌아볼 때 좀 후회되는 일은 없습니까? 뭐 하루하루를 하얗게 불태우고 후회 없이 살면 참 좋겠는데 때로는 그건 그때 그렇게 안 했었으면 좋았을 걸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후회할 일을 우리가 할 때가 간혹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신자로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 말씀대로 따라가야 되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그냥 단순히 후회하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버리는 치명적인 악영향을 끼치는 그런 선택을 우리가 할 때도 있고요. 그런 행동을 우리가 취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이익을 가져줄 때, 경제적인 이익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것이 명예에 관련된 것일 수도 있고요. 관계성에 관한 것이든 아니면 어떤 성적인 욕망에 관한 것이든지 상관없이 어쨌든 그것이 어떠한 형태로든지 우리에게 유익이 되고 우리에게 만족을 주고 기분 좋게 하고 또 뭔가 좀 그래서 변화시킬 수 있다면, 조금만 우리 눈에 그게 즐거움을 줄 수 있다면 설령 그것이 세상의 법에 어긋나고 아니면 분명히 하나님의 뜻에 반대되는 것임을 우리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간혹 우리가 그것을 택할 때가 있습니다. 택하고 싶은 유혹에 굉장히 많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사실이 우리가 유혹 많은 세상을 살아갑니다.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잖아요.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 없거니와. 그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성도를 죄짓게 만드는 요소가 없을 수는 전혀 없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다 그런 유혹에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볼 요셉은 성도가 유혹을 만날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창세기 39장 1절을 보면요, 그 요셉이 형들에게 의해서 미디안 상인들에 팔렸잖아요. 미디안 상인들에 팔려가지고 요셉이 이스라엘에서부터 쭉쭉쭉쭉쭉 내려와서 이집트까지 끌려갔습니다. 이집트에 갔다가 1절을 보니까 이집트의 왕 Pharaoh, 바로죠. 바로의 친위 대장, 쉽게 말하면 뭐 경호실장 좀 될 것 같아요. 그죠? 아니면 수방사 사령관 좀 되겠습니까? <laughs> 어쨌든 그 친위대장인 보디발이라는 사람이 요셉을 보고 노예로 샀더랍니다. 17살 한참 파릇파릇 힘 좋을 젊은 총각이니까 집에서 부려먹기 좋겠다 싶어서 아마 요셉을 샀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가 지어주신 채색옷, 소매가 길고 지렁지렁해서 일 안 하고 못 부리고 다니는 옷 입고 다 살던 요셉이 하루아침에 형들의 배신을 당해가지고 노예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요셉이 받았던 충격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클 겁니다. 저나 여러분이 캐나다 와서 받았던 충격들이 있잖아요. 말도 안 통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저도 공부하러 왔다 아닙니까? 뭐 그냥 입만 열면 영어를 잘잘잘 하는데 저는 알아듣지도 못하고 문화도 다르고 사고방식도 다르고 이 정도의 충격만 해도 사실은 우리 청소년 아이들은 한국 가야 되는 건 아니야 생각 들 만큼 제일 처음에 많이 충격이었어요. 지금은 안 가고 싶어 하겠지만. 근데 요셉은 그것과 비교되지 못할 그런 삶의 변화를 아마 그 사업하셨던 분들 뭐 상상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만 뭐 부도를 겪어서 완전히 망한 것처럼 아마 그보다 더 큰 변화와 충격을 겪었다고 보는 것이 아마 맞을 겁니다. 근데 이런 놀라운 절망적인 상황이 된 요셉을 향해서 성경이 뭐라고 설명합니까? 요셉이 형통했더랍니다. 쓰러지겠습니다. 남들 볼 때 실패 아닙니까? 배신이고요. 이거는 처절한 바닥 밑까지 떨어진 건데 추락인데 성경은 요셉이 형통했더라고 2절에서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뭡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요셉의 삶이 형통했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우리가 요셉이 어떠한 형태로 형통했는지를 알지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마음 한편 생각해 볼 때 너희 집에 부잣집에 사랑받는 아들로 살다가 종으로 팔렸는데 형통하면 그다지 얼마나 형통했을까 하는 생각이 불끈불끈 들 때도 있지 않습니까? 한 번도 그런 생각 안 해보셨군요. 믿음 좋게. 그런데 3절을 보면요, 그 주인 보디발이죠. 보디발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았고 또 여호와께서 요셉을 범사에 형통하게 하는 것을 보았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며 요셉을 그러니까 prosper 아니면 success죠. 성공하게 하는 그것이 다른 사람들의 눈에 보일 만큼 명확하게 그리고 확실하고 특별하게 나타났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5절을 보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요셉을 위해서 보디발의 집과 그 집에 복을 내리셔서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게까지 하나님의 복이 미쳤더랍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농사가 잘 되고 아무런 태풍에 무슨 그런 재해도 없고 사업도 잘 되고 가족들도 건강하고 아무 문제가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요셉이 무슨 말을 하지 않아도 요셉을 부리고 있는 주인이 봤을 때, 야, 쟤 때문에 우리 집이 잘 됐네. 우리 어른들 예전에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 집에 애가 태어났는데 얘가 복덩이야. 얘가 태어난 후부터 우리 집안이 폈어. 사업이 잘 됐어. 가족이 건강해졌어. 뭐 이런 경우 있잖아요. 그러니까 온 가족들이 요셉을 바라보며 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는구나를 느낄 정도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형통하게 하는 것이 가시적으로 드러났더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창세기 22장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이삭을 그 모리아산 제물로 바치려고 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막으신 다음에 그에게 축복하셨던 내용들이 있죠. 네 씨로 말미암아 너희의 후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라. 아멘. 이 말씀이 이삭을 통해서 그리고 야곱을 통해서 요셉을 통해서 그들의 삶 가운데 끊임없이 이 하나님의 이 약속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믿음의 자손이 되어서 됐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하십니다. 아멘. 이거 아멘 하셔야 돼요. 이거 여러분 확신하셔야 돼요. 이거 제 말을 믿으라는 게 아니라 성경이 약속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이 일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것입니다. 예수 믿고 났더니 우리 가족 건강해졌고 우리가 부자 됐고, 지금 뭐 미국의 복권이 지금 이제 뭐 몇 조짜리가 지금 밀렸다면서요. 예수 믿고 났더니 복권이 당첨되었고 팔자가 폈네, 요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 믿고 났더니 나를 통하여 나로 말미암아 내 주위 사람들에게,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이 흘러 넘치더라. 아멘. 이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이 일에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십니다. 만약에 요셉의 스토리가 딱 여기서 끝나면 정말 좋아요. 깔끔하잖아요. 설교도 지금 마칠 수 있어요. 그런데 요셉의 스토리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죠? 형들이 배신했지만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그 노예로 살면서도 인정받고 그 집주인이 그냥 뭐 맡기면 아무도 신경 안 쓰고 완전한 신임을 받아서 그 집안에서 쉽게 말하면 가정 총무가 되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키셨더라 하고 이 정도에서만 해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선으로 바꾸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감사하게 기분 좋게 딱 교훈을 지을 수 있겠는데, 하나님이 요셉을 향한 계획을 갖고 계셨던 것은 그보다 훨씬 컸습니다.
요셉 자기 한 몸 잘 먹고 잘 사는 것, 이것을 하나님이 요셉에게 계획하신 게 아니었습니다. 요셉을 통하여 요셉의 가족이 구원받고, 요셉을 통하여 요셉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민족들이 구원받는 것까지 하나님이 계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큰 일에 요셉을 쓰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형들의 시기와 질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무위로 끝나고 형통하게 되는 삶을 살게 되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시련을 통하여 그를 하나님이 연단시키셨습니다. 6절 보면요, 우리가 오늘 읽었죠? 요셉은 용모가 빼어났더랍니다. 기억하실 거예요. 요셉의 어머니 라헬이 예뻤대죠. 네, 곱고 아리따웠다고 성경은 그 라헬에 대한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어머니의 뛰어난 유전자를 받은 겁니다. 요즘 누가 인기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요즘 뭐 전 세계적으로 방탄이 제일 인기라면서요. 저는 가수가 누군지 모르고 진인가 하나 있다며요. 진. 뭐 세상에 제일 잘생긴 남자 중에 한 명이라는데요. 아니면 강다니엘, 뭐 모르겠습니다. 저 우리 때는 장동건이 제일 잘생겼었는데, 그죠? 모르겠습니다. 예전에 또 우리 동생 때는 아마 신성일 씨 정도면 잘생긴 얼굴이 치고 끼어졌겠죠. 네. 뭐 어쨌든 그런 겁니다. 요셉이 예, 그 외모의 축복을 받았어요. 굉장히 잘생겼더랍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기 시작했습니다. 7절 표현 되게 재밌는 표현입니다. 이 재밌으면 안 되는데 어쨌든 심각한 이야기인데 7절 표현이 좀 웃깁니다. 7절 말씀요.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이 눈짓하다라는 이 단어가 원어를 보면요. 잘 될까요 이게? 제가 좀 연습해봤는데 <laughs> 표시 잘 안 나죠? 이렇게 눈을 치켜뜨는 겁니다. 여주인이요, 침대에 누워서 눈을 치켜뜨고 요셉을 불러서 줬어요. 요셉, 들어와. 나와 같이 자자. 나와 즐기자. 아니면 여주인이 의자에 앉아가지고 요셉이 서서 시중 들 거 아니에요? 식탁에서나 소파에서나. 그래서 요셉을 쳐다보는 거죠. 요셉, 나와 자자. 관계가 불평등한 관계잖아요. 주인의 아내가 종을 향하여 요구하는 겁니다. 너 나를 즐겁게 해줘. 나의 육신을 즐겁게 해줘.
지금처럼 우리가 직장에서 상사와의 관계가 아닙니다. 요즘에서 직장에서도 상사가 그런 힘으로 그 지위를 이용해서 강제적으로 성관계를 갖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지만, 예전에는 관계가 종이면 움직이는 재산, 말하는 재산입니다. 자격 없거든요. 근데 들어와 하는 겁니다. 거절하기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게다가 요셉이 몇 살요? 17살. 몇 년 지났을 거예요. 그죠? 그래봐야 어쨌든 30 전이에요. 30 총리 되니까. 그러면 한 20대 초반에 젊은 남자입니다. 그 남자가 아내가 어떤 여인이 자발적으로 성적인 관계를 맺자고 유혹을 하는데 그것 거절하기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요셉이 놀라운 사실 두 가지죠. 요셉이 그 주인의 아내의 요청을 거절합니다. 눈을 이렇게 치켜떴는데 눈을 감아버렸습니다. 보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는 종놈이 감히 거절을 한 것도 기분 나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여주인이 끊임없이 성경 표현대로면요, 날마다 요셉에게 같이 동침하자고 계속 유혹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요셉이 일부러 그녀와 함께 있어야 되는 상황들을 피했더랍니다. 굉장히 지혜로운 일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가 일을 하러 집에 들어갔을 때 그때는 집안에 아무도 없었더랍니다. 뒤에 14절을 볼 때 저는 의도적으로 보디발의 아내가 종들을 다 내어 보낸 게 아닌가 굉장히 강하게 의심을 합니다. 그때 아내가 나와서 요셉을 붙잡고 옷을 잡고 다시 동침하자고 적극적으로 다가섰습니다. 요셉이 그녀가 잡은 옷을 벗어버리고 알몸으로 뛰쳐나가 버린 겁니다. 얼마나 상황이 급박했는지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14절 보니까 그제야 여인이 그 집 사람들을 불렀더랍니다. 그러니까 내보내고 오게 했던 것 같아요. 물론 소리쳐서 불렀으니까 들어왔을 수도 있지만 그녀의 평소 행동을 쭉 보면 유혹하기 위해서 날을 잡았던 겁니다. 우리 집 주인이 데려왔던 히브리 종놈이 우리를 희롱한다. 내가 나에게 그가 나를 겁탈하러 왔을 때 내가 소리질러 쫓아냈다. 자기가 피해자인 척 거짓말을 했더랍니다. 그리고 남편이 왔을 때 남편에게 책임을 전가합니다. 당신이 데려온 히브리 종이, 원인이 누구였어요? 남편에게 있다는 얘기예요. 당신이 데려온 히브리 종이 나를 욕보였다.
남편 비난하죠. 요셉을 지금 이 여인은 이집트인 사람이잖아요. 요셉을 히브리인이라고 인종차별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는 종농이야. 나와 신분이 다른 사람이야. 나를 이렇게 모욕 줬어. 남편의 자존심 확 긁어버린 거죠. 그래서 보디발이 그 말을 듣고 크게 노하여서 요셉을 왕의 죄수를 가두는 감옥에다가 집어넣어버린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그 내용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볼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유혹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이런 성적 유혹만 말씀드린 게 아니고요. 다양한 형태의 유혹들이 있습니다. 요셉처럼 여러분의 우월한 외모 때문에 여러분이 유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여러분 부추길 거예요. 참 잘생겼네요. 참 예쁘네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즐기자로 여러분을 유혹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진 좋은 재능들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어떤 분들은 무슨 악기에 재능이 있고, 어떤 분들은 계산에 재능이 있고, 어떤 분들은 섬김에 재능이 있고, 손재주가 있고, 예술적인 재능이 있고, 다양한 것들을 가지고 여러분을 막 부추겨서 여러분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안하무인격인 사람이 되게 만드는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유혹 아닙니까? 친구들, 우리 teens들은 지금 현재 사실 학교 친구도 굉장히 소중하잖아요. 그들 사이에서 있는데 코어 그룹 애들이 너 나랑 친구하려면 우리 이거 하러 가자. 남자친구들 얼마 전에 지금 캐나다 지난 주간이죠. 그 뭡니까, 마리화나 합법화했죠. 야, 쿨하게 피워봐. 그전에는 뭐 vape입니까? 그거 가지고 피워봐 하면서 이게 멋있어. 담배를 피는 성인들이 대부분 다 청소년 시기에 그게 멋있는 줄 알고 피웠다가 평생 못 끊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법, 세상의 법 금지하는 것을 빤히 알매도 불구하고 친구들이 다 같이 하니까 억지로 우리가 끌려나가야 될 때가 있습니다. 거기서 당당하게 나 no, 나 못해라고 말할 수 있는 믿음에 든든히 서 있는지 여러분 점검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러지 못할 때가 많다는 얘기입니다. 경제적인 것도. 조금만 서로 조작하면 세금 적게 낼 수 있는데요. 그러면 사람들이 고민을 하는 겁니다. 아, 이거 어떡하지? 눈 한번 질끈 감으면 인생 편해지고. 요셉 보세요. 만약에 요셉이 그 아내의, 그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받아들였다면 주인도 자기를 신뢰하고 아내는 또 아내대로 또 뒤에서 또 계속 서포트 해줄 거 아니에요. 그럼 인생 형통함이 더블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럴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어떻게 할지를 여러분이 고민해 보셔야 돼요. 나에게 유혹이 온다면, 이 성적인 유혹만 말씀드린 거 아닙니다. 뭐 우리는 성적인 유혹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별로 없잖아요. 다양한 형태의 우리가 하나님의 법에 어긋나는 결정을 하게 만드는 유혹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때 여러분이 어떻게 할지를 사실은 지금 믿음 상태 괜찮을 때, 정신 멀쩡할 때 여러분 생각하셔야 돼요. 결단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할지를 미리 생각을 하는 게 굉장히, 만약에 그러한 상황이 닥쳤을 때 행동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요셉은 확실한 기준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굉장히 지혜롭게 행동을 했던 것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을 합니다. 9절 보면요, 보디발의 아내가 자기를 유혹할 때 요셉이 이야기를 하죠. 9절 볼까요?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입니다. 그런즉 그다음요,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보세요. 요셉 자기의 포지션을 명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자기의 본분이 뭔지를 알고 있습니다. 비록 보디발이 자기가 모든 것을 맡기고 아무것도 체크 안 할 만큼 신뢰를 하지만 보디발이 자기의 주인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보디발의 명령을 들어야 되는 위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보디발에게 해를 끼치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 해를 끼치는 것이 경제적인 손해뿐만 아니라 관계에 있어서 마찬가지라는 얘기입니다. 당신은 그의 아내가 됨이라. 그래서 그 아내를 보디발과 같이 동급해 놓고 존중해주고 있습니다. 이 큰 악을 행하리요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주인의 아내를 범하는 것이 주인에게 큰 악이라는 것을 요셉이 인식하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우리의 영이 흐려지면요, 죄가 죄인 줄 모릅니다. 여러분, 이 정도 괜찮아. 해도 돼. 남들 다 아는데 뭐. 죄가 죄인 줄 모르는 상태가 되면 무덤덤해지는 겁니다. 서스럼 없이 거리낌 없이 불법을, 죄를 지을 때가 있습니다. 아, 마음에 거리낌 오잖아요. 이게 은혜예요. 하나님이 성령님이 사인 주는 걸 안 돼. 멈춰야 돼. 옳지 않아. 민감한 영으로 죄를 죄인 줄 구분할 수 있는 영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우리 노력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요셉이 하는 말이 뭡니까? 하나님께 죄를 짓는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간음은 보디발의 아내랑 했는데 그것이 하나님께 죄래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요, 당사자 그 상대에게도 우리가 해를 끼치는 거고 죄를 짓는 것이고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힙니다. 하나님께도 죄를 짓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집니다. 성도가 죄를 지으면. 만약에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와 간음을 했더라면 어떤 결과가 일어났을까요? 처음에는 분명히 말했듯이 즐거웠을 겁니다. 그리고 안팎으로 다 사랑과 그 서포트를 받으니 아마 성공가도를 더 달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봤지만 어디 감추인 것이 안 드러난 게 있던가요? 불륜 발각 안 되는 거 봤습니까? 지금 보면은 요셉이 감옥에 갇힌 건 억울해서 갇힌 박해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 여인과 동침하면 그건 억울해서 갇힌 게 아니고요, 죄를 지어서 벌받는 거죠. 하나님께 용서하심과 긍휼하심을 받기 힘든 일부러 죄를 짓게 되는 겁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유혹에 넘어져서 우리가에게 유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게 경제적이건 성적이건 아니면 관계적이건 명예에 대한 것이건 성적에 관한 것이건 뭐든지 우리에게 이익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게 죄인 줄 알면서도 택하는 거죠. 그러나 그것 하고 나면 분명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힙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기억하시고 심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동침하여 아이를 얻은 다음에 나단이 책망했잖아요. 그래서 회개했거든요. 그렇지만 그가 밧세바와 사이에서 낳았던 불륜의 아이는 하나님 데려가셨습니다. 죄의 책임을 묻습니다. 그리고 용서가 되는 겁니다. 유혹이 올 때 여러분 우리가 고민해 보셔야 돼요. 지금 내가 이 유혹에 넘어가서 내가 얻을 수 있는 베네핏이 내가 그 사람을 잃어도 될 만큼 가치 있는가? 무엇보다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혀도 될 만큼 그것이 나에게 유익한가? 여러분, value를 달아보시면 계산 나오는 겁니다. 요셉은 주인의 아내가 자기를 유혹하니까 그 자리를 피했죠. 같이 있지도 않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같이 없을 수 없는데 있어야 될 상황을 자꾸 자꾸 피해가는 겁니다. 이거 굉장히 지혜로운 겁니다. 잠언 6장 27절부터 29절 보면요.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서야 어찌 그의 옷이 타지 않겠느냐 하는 얘기죠.
숯불을 요 안에 넣으면 옷 타잖아요. 뻔한 겁니다. 유혹의 상황에 노출되어 있으면 당연히 넘어지는 겁니다. 근데 오빠는 믿어. 나는 괜찮아. 아니요. 니라서 안 되는 거예요. 나라서 안 되는 거예요. 우린 모두가 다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누가 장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피하는 게 잘하는 겁니다. 그 상황 피해가는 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저나 여러분이 하나님의 눈을 인식하지 못할 정도로 영적으로 우리가 둔해져 있다면, 영적으로 건강한 상태가 아니라면 최소한 여러분 사람의 눈으로 의식하십시오. 실제적으로 우리가 고민하셔야 될 부분이 있는 얘기입니다. 여러분이 하는 이 결정이 여러분의 배우자에게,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혹은 여러분의 부모님에게 내가 여차저차해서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라고 떳떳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일인지 여러분이 생각해 보십시오. 실제적인 한 방법이 될 겁니다. 그것도 최소한 내 가족한테 설명하지 못할 정도면 어떻게 하나님한테 하나님 내가 이게 정당하잖아요 라고 말씀대로잖아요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죠? 어렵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유혹이 왔을 때 하나님 말씀을 기억해서 우리가 타협하지 않고 유혹에 넘어지지 않고 요셉처럼 심지어 옷을 벗어놓고라도 그 자리를 벗어 피한다 하였을 때 우리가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상을 받고 칭찬을 받을 수도 있지만 요셉처럼 우리가 손해볼 때도 있을 겁니다. 당장에 우리가 고민했던 경제적인 이득, 관계의 돈독함들, 명예들, 건강의 문제, 아니면 성적인 만족, 우리가 얻지를 못하잖아요. 그죠? 그뿐만 아니라 요셉처럼, 요셉은 지금 억울하게 무고죄잖아요. 허위 그 거짓말을 해가지고 요셉을 나쁜 놈으로 몰았잖아요. 이런 일을 여러분 우리가 겪을 수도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죠. 사람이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만약에 사람이 죄가 있어서 매를 맞으면 그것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하나님에게, 그렇죠? 그 불쌍히 여김을 못 받잖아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것이 하나님 앞에 아름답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게 명확하게 우리에게 제시하는 오늘의 그 교훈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간다는 얘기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황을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나중에 보응하신다는 얘기입니다.
우리의 억울한 상황도 아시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특하게 보시고 위로해 주시고 갚아주실 것이고요. 우리의 죄악의 유혹에 넘어간 실패한 모습도 아시고 거기에 대해서 책망하시고 회복시켜 나갈 것입니다. 저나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윌로크릭 교회의 빌 하이벨스 목사님이 쓴 책 중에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당신은 누구인가? 오늘 제목이 그 제목이죠. 책을 썼어요. 사람들은 보는 사람 없으니 해도 괜찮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한번 눈 한번 질끈 감고 불법하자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들어와 눈을 치켜뜨며 우리를 유혹할 겁니다. 성경 명확하게 우리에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감찰하고 계셨더라. 그의 행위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며 그를 형통하게 하셨던 것처럼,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 그를 인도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동일하게 우리와 함께 하실 겁니다. 성경의 약속입니다. 그죠? 회복시킬 거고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나눠주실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실, 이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부르심을 받은 이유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일을 위해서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유혹 많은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